네, 안녕하세요. 박지우입니다. 오늘은 총색을, 총 소개를 할 건데요.
저쪽 끝에다가. 응.
일단은 뭐 스폰지로 된 총 아시죠? 그거를 오늘 두 개를 샀어요. 대망인 거는 큰 거 이따맣게, 잠시만요. 제 머리가 이만합니다.
붙는다!
그러니까 머리가 세 배 정도 되는 거예요.
어, 뜨거!
다섯 배 됩니다. 다섯 배. 그러니까
야, 이 붙는 게 일이네.
좀 이만, 어, 요 정도만 할 겁니다.
어? 겁쟁이야, 겁쟁이야. 자, 하나, 둘, 셋!
일단은 이거부터 설명할게요. 자, 자 여기 보이시죠?
왜 이렇게 판판하게. 그치?
이 구멍이 뭐냐면 이게 레이저 쏘는 건데
들어갔다가 계속 왔다 갔다 체크해야 돼.
이게 배터리가 없어서 터치하면 눌러 여기 이 부분을 터치하시면 레이저가 나온다는데, 자, 이게 배터리가 여기 꼽아놨는데 배터리 잘 안됩니다. 그리고 음, 제가 어, 많이 찍으면 여러분들 재미없어서 할 수 있어요. 그 중간에 끊을 수 있으니까 제가 오 분 탁, 어, 오 분, 육 분 정도 탁 하고 끊을게요. 네. 이렇게 총 새겼습니다. 이렇게. 장전은 여기. 장전은 여기. 이렇게, 음, 이렇게 섭니다.
떨어지는 거 아닌가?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이게 진짜 세거든요. 네. 많이 세죠?
오,
그러니까 이 두 개는 기. 한 발 쓰면 이렇게 다 쓰잖아요.
이거 뭐야? 어,
다 쓰면 여기 빼서
이거 뜨거울 텐데.
뽑아서 이렇게 하고 그냥 이 부분을 터치해서 그냥 어디 쏘고 싶으면 얘가 최대 이십 미터까지 가거든요.
어. 이게 봐봐. 진짜 많이 쌌기 때문에.
네.
오!
그리고 여러분 가격을 알고 싶으시죠? 네. 아마 여러분들 가격 알고 싶어 하실 것 같은데 여러분들께 가격 알려드릴게요.
와.
자, 좀 많이 시끄러우실 것 같은데 일단 어, 가격은
아니, 봐봐. 아, 이게 한 부분은,
만 천 원입니다. 만 천 원. 이 비해서 조금 비싸죠. 네.
어.
아, 이 비해서 자, 가격이 싼 건가?
걷어내야 돼, 걷어내야 돼.
이 정도 크기인데요.
빨리. 안 그러면 다 타겠다.
음.
내가 가서 다 걷어먹을게.
다 걷어가지고 다 모아야 되는데.
일단 굉장히 진짜 멋있어요. 네. 와,
어?
진짜 멋있거든요. 팡, 팡, 팡.
얘는 어머, 다 큰 거 같아.
그리고 대망의, 대망의 총이 있습니다.
어떡해?
자, 이건데, 잠시만. 이거는? 어!
일반인들은 알죠?
죄송합니다. 이렇게. 자, 이겁니다.
어우,
보이시나요?
영상 만드는 거고 뭐고 이거 와 이거 어떡하면 좋아.
진짜 크죠? 이게 분리가 돼 있어요, 처음에.
어 뜨거, 어 뜨거.
일단 총 가격은 진짜 얘에 비해서 많이 싼 거예요. 진짜 이 크기인데 삼만 사천구백 원. 네. 진짜 많이 싸죠? 그리고 이, 이거 어씨,
야,
이 미니랑 가격이 아 이십 미터 거리는 똑같고요. 위력은 이 큰 게 좀 더 셉니다. 제가 나중에 그리고 카메라 뭐 썼는지 할 거고요. 카메라는 휴대폰 아니에요. 제 홈플러스에 찍었을 때는 거의 카메라, 어, 휴대폰 카메라로 한 적도 있고, 이제 카메라 아니라 그냥 뭐 이런 거 있습니다.
여보,
그냥
어?
문 열어요.
왜?
빨리요.
자,
이거 치워요. 얘를.
이렇게 분리가 돼 있습니다. 자, 여기 잡는 부분 있죠? 이렇게 잡는 부분 있죠? 이렇게 쏘아지는 거고요. 여기 잡는 부분 있어요.
야, 이거 어떻게?
잡는 부분을
근데 얘네 이
어.
빠지지.
등짝에
그러니까 이렇게 분리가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이런 거 골라.
어.
이렇게 분리가 돼 있고요. 또 이게 이렇게 또 분리가 되겠죠. 거의 이렇게 보면 어, 스페셜 솔저에 나오는 총이 있잖아요.
아,
그거 같아요, 진짜. 얘는 이렇게 이렇게 분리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얘도 빼주고요.
좀 먹지 좀 말고 좀 담어.
자, 이렇게 음, 여기도 분리해 주시면 되는데 여기 분리하기는 좀 그렇죠?
어? 이거 다 먹어. 얼마 되지도 않는데.
근데 이게 안 좋은 점이 분리할 때 이걸 빼기가 진짜 어려워요. 탄이 뻑뻑해요.
됐어요.
그러니까
뼈 발랐는데.
어, 잠깐만. 총 위력은 똑같습니다.
다 했어요?
진짜요? 네.
다 했어요?
이렇게
어, 그럼.
하고
나도 다 됐는데.
네? 어, 오셨나 봐.
네, 이쪽으로요. 어, 세대 뭐예요? 맛있는 거 뭐 해서 먹나 봐?
아이고, 이게.
망했어요.
왜?
네, 잘 안 됐어? 아이고.
다 갔어?
네. 얼른 들어오세요.
저희 새끼가 너무 화력이 좋아가지고,
고생했네.
일단 탄도 빼볼게요.
사가지고, 먹을 수 있는 속살만 저희가 골라놨어요.
발라놨어요.
아이고 고생했.
여기
아이고 고생했겠네.
이 버튼을
아이고, 야. 아이고, 이거 그 오늘 홍보하고 이거.
이 버튼을 누르시면 이게 총알이 이제 할 수 있습니다.
편집을 다 해가지고.
어, 육 분 지났네.
벌써 했어요?
네, 그럼요.
아, 이따 할게요 그냥.
우와. 아유,
해보겠습니다. 너무 뻑뻑해요.
그래.
뺏겠습니다.
맛있네. 담백하고.
이건
난 맛있는 줄 알아.
음, 음. 이거 아, 헤드라긴 안 해.
나 구독자 열 명 감사합니다.
이제 가슴이 사회사랑하고 힘들 때.
꼭 빼고 말겠어.
아,
그 사이에 또 세상에 됐어?
아니, 이거는 아버님 잠깐 부탁드렸는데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엄마 이거 좀 도와주세요. 엄마 이거 좀 눌려주세요.
뭘 너무 잘, 너무 잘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옛날에 그런 모습을 많이 봤잖아.
지금 방송 찍고 있어갖고 눌려주세요.
아버지, 아버지한테 끌려가고 막 네.
여기
그래서 머리 자르고 눈썹 밀고 방 안에 가둬놓고.
아버님 너무 웃기시는데 잘생겨서 좋아하시는 분 아니라고
입니다. 하나, 둘, 셋.
그 말
있잖아.
그게 얘기하시지 말았는데 잘생겼네, 잘생겼나 봐.
아, 내가 할게 그냥.
뭐, 중요한 사람이 어디?
올라오나 미국에서 내려오는 겉만 잘생겨서 뭘 속에 잘생겼는데.
좀 바꿨지.
아니야. 저게 얼마나 꽉 차는데. 내가 보니까 뭐든지 잘하잖아. 강원규 운전도 처음에도 그냥 어, 그게 얼마나 멋있게
어머니 그거 그거만 잘해서 뭐예요? 마누라한테 잘 못하는데.
재밌게 해주고 즐겁게 해주고.
아, 그건 있어.
아유, 웃게 해주고 그러면 되지 뭐.
그럼 된 거지.
그, 그거라도 웃게 해주니까 그거라도 지켜주지 안 그러면 같이
그게 나의 자신감.
저렇게 행복해하면서 뭐를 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방송에 홍보하는 홍보하는.
잠시만요.
앞으로 말씀드리세요.
그럼 시작합니다.
탄이 안 빼죠?
아, 근데 나는 없어요? 내일은 없어요? 그들의 첫 데뷔가 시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동해 부부가 살고 있는 서서리 반딧불 마을입니다.
하, 곧 뺐다!
저희 마을은요, 물 좋고 공기 좋고 인심 좋은 청정지역 장수마을입니다.
아니네.
아유,
아, 힘들어 죽겠다.
제 신의 어창은 이 다십니다. 여기 내려온 거야?
우리 토끼 빨리 깎게 해주시오.
아,
오늘 빨리 깎게 해주시오.
뚜껑이 바위에서 믿고 가겠습니다.
오늘 밤에 꼭 가져야 돼?
자, 여러분, 저는 지금 손만 대면 아들을 낳는다는 엄소리 마을의 뚜껑 바위 앞에 나와 있습니다. 잠깐만요, 여러분.
아, 진짜.
어? 제가 아들이 생긴 것 같아요.
자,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아니, 만지면 아들이 생긴다고 그래가지고.
분리돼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